안녕하세요. 데일리 ESG 이슈. 오늘은
유명 게임사 블리자드 주가 십삼 퍼센트 하락 배경은 이에스지의 S 중요성 확대입니다. 지난 칠월 미국의 유명 게임업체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사내 성차별과 성희롱으로 캘리포니아 주 정부기관에 의해 피소되었습니다. 이 년간 블리자드 성차별을 조사한 캘리포니아 주 정부기관
공정고용주택국이 밝힌 블리자드의 사내 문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Frat boy 직장 문화를 조장했다는 것인데, frat boy란 남성성이 강하고 성적으로 문란한 남자 대학생을 여성 직원 누드 사진 유포, 술이 덜 깬 채 출근한 후 여성 직원에게 업무 떠넘기기, 사내 성희롱, 수유실 여성 직원 쫓아내고 회의실 차지하기, 어린이집에 자녀를 데리러 갔다며 비난하기, 성폭행에 대해 공개적으로 음담패설하기 등 수많은 종류의 성차별적 사내 문화가 등장했습니다.
뜻합니다.
보수, 직무 배정, 승진, 해고 등 인사 전반에 걸쳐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여성 직원에 대한 차별이 이루어졌고 경영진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블리자드 측은 우리는 직원들에게 공정한 보수를 지급하고 문화적 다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분노한 직원 삼백여 명은 평등을 위한 파업이라는 명칭으로 온 오프라인 파업을 벌였습니다.
나머지 직원들도 시위 동안 모든 업무를 중단하고
소셜미디어에 액티블리즈 워크아웃이라는 해시태그 운동을 벌여 직원 파업으로 인해 신규 프로젝트가 중단되면서 오버워치 투 신작도 미뤄졌습니다. 또 게임 유저들의 불매운동 선언과 계정 탈퇴가 이어졌으며 결국 앨런 브렉 사장은 불명예 퇴진했습니다. 해당 발표 이후 이 주 동안 주가가 무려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불평등 강화, 에스엔에스 공간 확대로 S 영향력 확대될 가능성 커라는 소식입니다. 국내외를 막론하고 이에스지에서 향후 S의 중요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의 강봉주 연구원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사회적 불평등의 강화,
에스엔에스 공간의 의견 형성 및 확대 용이성 등을 고려할 때 기업의 S 요소는 매출이나 브랜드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강 연구원은 현재 ESG 평가나 경영에서는 E 환경이 주목되고 있는데 이는 탄소 중립, 친환경 에너지 등 법규나 제도가 유럽 중심으로 강화되고 있기 때문이라며 엠에스씨아이 등 ESG 평가기관들은 해수면 상승이나 지진 등의 자연재해에 대한 예상 및 대응 시스템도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친환경 공급망, 협력업체 관리, 소비자에 대한 제품 환경성 교육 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향후에는 달라질 것으로 봤는데요.
강 연구원은 경영진의 도덕성 논란이 불매운동이나 기업 브랜드 하락으로 나타난 대한항공, 남양유업 사례뿐 아니라 최근 지에스리테일이나 쿠팡처럼 젠더 이슈, 택배 근로자 처우 문제가 불매운동으로 확대될 뻔한 사례가 있다며 S 요소, 특히 사회적 소비와 가치 소비 등이 점차 중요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흐름은 확대되고 있는데요. 블리자드뿐 아니라 최근 영국에서는 신규 미디어가 사회적 분열을 조장한다는 인식이 팽배한 가운데 지비뉴스가 혐오를 생산하고 자극적인 방송을 송출한다는 이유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불매운동을 선언하고 광고 기업들에게 해당 채널 광고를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결국 이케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은 지비뉴스의 광고 철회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강 연구원은
ESG 경영에서 S 요소에 대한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이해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데일리 ESG 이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